알고 이슈.
<laughs> 많은 의미가 담겨있는 알고 이슈.
내일이 크리스마스인 걸. 잘 들어보세요.
자, 한번 다들 체크했나요?
다 체크했나요?
네, 체크했어요.
저도 한번 해보면 안 될까요? <laughs>
해봐, 언니.
해봐요.
쿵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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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쿵따 쳇쳇.
쿵딱. 아, 디데이인가 보네. 아, 나 알았다 이거. 디데이다, 디데이.
아, 디데이네.
따라라따. <laughs>
안 되겠다. 오버드라이브다.
언니 자꾸 그 조심해주세요.
띵띵띵띵띵띵띵.
<laughs> 그 헤드가 다칠까봐.
드디어 날 봐주는구나.
네, 조심해주세요.
드디어 날 봐주는구나. 드디어.
언니, 어, 어디 있다 왔어?
어? 나 계속 있었어?
어, 언니 언제 생겼지?
베이스 소리가, 베이스 한번 쳐주실래요? 어?
진짜요?
튜닝했어, 튜닝?
<laughs> 잘 들려요, 잘 들려요.
<laughs> 장난쳐. 잘 들려요.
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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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요?
걱정하지 마세요.
잘 들려요.
튜닝했어요?
어, 했어, 했어.
걱정 마세요.
아, 했어요?
어.
왜 안 들리지?
어.
<laughs> 사실 베이스 소리 진짜 커요.
아.
다들 장난치는 거예요.
언니 튜닝했어, 드럼?
아, 음, 방금 재즈로 튜닝했어.
아, 튜닝했어. 오케이.
자, 한번 그러면은 준비됐나요, 멤버들?
네.
우리 날개들한테 달콤한 선물을 한번 줘볼까요?
가볼까요?
가봅시다.
<laughs>
눈부신 햇살 아래 따뜻한 우유 한 잔, 완벽히 구운 식빵 좋은 아침인걸. 시작이 좋아. 커다란 기지개 켜고 거울에 손을 흔들죠. 안녕 안녕 나의 주인공 you. 분주히 나갈 준비하면 무심히 저 흘리엔 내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가 두근두근 선물의 콧노래 랄라라 폴짝폴짝 걸음이 가볍지 않을 수 없잖아. 하나 둘 쌓여간 작고 소중한 기적을 행복을 가져다주는 바로 지금. 제일 좋아하는 빵집 문 닫아 슬펐는데 알고 보니 옆블럭 더 크게 옮겼대. 휴다행이야. 갑자기 내린 소나기 우산 든 친구를 만난 건 정말 행운이야. 그치? Yeah. 유난히 친절한 오늘 이런 기분이라면 뭐든 할 수 있을 것만 같은 걸. 두근두근 선물의 콧노래 랄라라 폴짝폴짝 걸음이 가볍지 않을 수 없잖아. 하나 둘 쌓여간 작고 소중한 기적을 행복을 가져다 주는 대로 지금 고민 고민하던 것도 좀 망설였던 일도 전부 날려버리고 모두 모두 행복해져라. 하루하루 이렇게 또 웃어보자. 하하하. 시시콜콜 하늘상도 더 반짝 빛이 날 거야. 하나 둘 셋 작고 소중한 미소 행복을 가져다 주는 대로 지금.
예! 예!